LA 화재 비극은 미국 전역의 시민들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특히 LA 시민들에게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의 충격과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 갑작스럽게 들이닥친 재난 속에서 신발조차 챙기지 못한 채 거리로 뛰쳐나와야 했던 사람들도 있었죠. 방송에 보이는 집을 하루아침에 잃고 길가에 버려진 채 신발도 없이 서 있는 가족들의 모습은 참담함 그 자체였습니다. LA 화재 비극은 미국 전역의 시민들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특히 LA 시민들에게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의 충격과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 방송에 보이는 집을 하루아침에 잃고 길가에 버려진 채 신발도 없이 서 있는 가족들의 모습은 참담함 그 자체였습니다. 집에서 바라본 팔리세이드의 먼 산이 불길과 연기로 뒤덮인 모습을 보며 저도 두 개의 트렁크를 준비하며 대피할 순간을 대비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뉴스를 통해 신발도 신지 못한 채 거리로 뛰쳐나온 가족들의 이야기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잃고 절망에 빠져 있는데 나는 본차이나 접시와 브랜드 가방, 옷 같은 물건들을 챙길까 말까를 고민하고 있다는 사실에 스스로가 한심하게 느껴졌습니다. 난 정원에 나가서 마지막일지도 모른다는 마음으로 장미 가든에 물을 주며 신발조차 없이 대피해야 했던 이들의 처참한 상황을 떠올렸습니다. 그 순간 앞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신발과 필요한 물품을 준비해 반드시 돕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고 바로 자원봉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화재 발생 첫날은 큰 충격에 아무것도 못했고 이틀째는 온갖 부정적인 뉴스에 절망했고 겨우 화재 발생 3일째 되는 날부터 정신을 차린 것 같아요. 정말 Paradise in Angel 도시에 이런 비극이 일어나다니. 겨우 화재 발생 3일째 되는 날부터 정신을 차린 것 같아요. 딸은 하버드 웨스트레이크 7학년 때부터 non-profit 봉사 활동을 얼마나 크게 주도했는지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낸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풀겠지만요. 나는 늘 딸에게 말하곤 했습니다. 늘 내 인생을 지혜롭게 살아가거라. 이웃을 돕고 그들의 절망 속에 진심 어린 연민과 위로를 전하렴. 화재 발생 3일째 되는 날, 딸과 저는 로즈볼, 패서디나 시티 칼리지, 파서디나 Humane Society Animal Shelter를 가보고 그리고 산타아나 경마장에서 화재 피해자를 돕기 위해 자원봉사 물품 drop off에 나섰습니다.
Nicole Pearson Nearing also helped reunite pets with families during.
그리곤 자원봉사 장소에 도착하자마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피해자를 돕기 위해 모였다는 사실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우울하고 처참하게 상처받은 마음이 힐링되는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자원봉사 장소에 도착하자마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피해자를 돕기 위해 모였다는 사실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Strangers, 낯선 사람들이 서로의 슬픔을 나누고 집 잃은 그들에게 한 그릇 뜨거운 음식을 준비하며 진심으로 도움의 손길을 건네는 모습은 그 자체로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런데 남들에 비하면 전 그리고 딸은 보잘것없는 봉사였는데 그날 저는 더 큰 마음의 선물을 받았어요. 바로 희망이라는 선물이었습니다. 엄마, 이 사람 좀 보세요. 5일 동안 잃어버린 강아지를 간절히 찾고 있어요. 라는 딸의 한마디와 짧은 영상이 제 마음을 깊이 울렸습니다. 집을 잃고도 모든 걸 잃고도 저렇게 간절히 포기하지 않고 불길에 잃은 강아지를 찾을 수 있다니 그들의 의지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5일째 강아지를 찾아왔을 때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습니다. 처참한 LA 시민들에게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큰 희망을 준 그 영상을 보여드리며 다시 또 좋은 콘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Hi, Bobo! How's the fire? Honey! Oh, honey! Oh, my God, you're alive! You're alive! Oh, honey! Oh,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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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s! Yes!
You can take him back.
Oh, thank you, Jesus! Oh, thank you, God!